손흥민은 제가 만나본 선수 중 정말 최고의 선수입니다. 브라질의 네이마르가 크로아티아전 패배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유력한 우승 후보였던 브라질이 승부차기 끝에 크로아티아에게 패배했습니다. 시한부 선고를 받은 펠레에게 우승을 바치겠다는 동기부여, 네이마르, 비니시우스 등 최고의 선수를 보유했음에도 승부차기에 유독 강한 크로아티아를 넘지 못했습니다. 브라질이 크로아티아에게 패배하자 브라질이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 보여줬던 잘못된 행동들이 브라질에게 비수가 되어 그대로 돌아왔습니다. 브라질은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 큰 점수 차이에도 불구하고 감독까지 조롱 섞인 춤 세레머니에 동참했을 뿐만 아니라 예외적으로 세 번째 주전 골키퍼까지 교체 출전시키며 우리나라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브라질의 행동들은 국내보다 해외 언론에서 화제가 되며 유명 레전드들이 브라질의 행동을 규탄하기까지 했습니다. 맨유의 레전드 로이킨은 브라질의 세레머니를 보면서 마치 춤 방송 프로그램을 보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게 문화라고 말하지만 저는 이것이 한국에 대해 정말로 무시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골을 넣을 때마다 춤을 췄습니다. 심지어 감독까지 춤을 췄습니다. 전혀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브라질이 패배한 이후에도 논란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브라질이 패배 후 이뤄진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가 네이마르에게 조롱의 의미로 춤 세레머니를 한 것인지 묻자 네이마르는 그 춤은 전혀 조롱하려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조직력과 기술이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한국전을 정말 진지하게 임했습니다. 또 한국은 제가 만난 선수들 중 가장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 그는 항상 미소를 보이고 긍정적이며 이번 대회에서 엄청난 정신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훌륭한 선수와 최고의 팀을 조롱할 이유가 없습니다. 춤 세레머니가 조롱의 의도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라며 사과와 함께 손흥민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질문의 의도는 손흥민에 대한 평가가 아니었지만 논란에 대해 대답하며 의외의 손흥민에 대한 극찬이 나온 셈입니다. 네이마르의 이러한 발언은 어느 정도 진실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 네이마르는 월드컵이 끝난 후 손흥민의 인스타까지 찾아가 전설적인 선수라는 댓글까지 남기며 존경을 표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이자 브라질의 스트라이커인 히샬리송도 트위터를 통해 나는 손흥민이 여기 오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알고 있고 그것이 당신이 조국에게 영웅인 이유입니다라고 밝히며 존경의 표시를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물론 브라질의 세레머니가 조롱처럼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그들의 말처럼 축구 문화의 일부일 뿐 한국 축구를 조롱할 의도는 크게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경기 이후의 발언들을 보면 오히려 조롱보단 한국 축구를 존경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훨씬 더 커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와 브라질이 다음 월드컵에서는 나란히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